세습. 나는 커피를 쏟았다. 내가 흠뻑. 책상 위에 쏟았고 물티슈로 닦았다. 닦인다기보다는 쓸려 바닥으로 떨어졌다. 교실이 커피향으로 가득했다. 처음으로 들어온 학생이 선생님, 커피를 드셨나요? 물었고 나는 커피를 쏟았다. 고 답했다. 다음으로 들어온 학생이 선생님, 커피를 드셨나요? 물었고 처음으로 들어온 학생이 커피를 쏟았다. 고 답했다. 나는 그런 것까지 말할 필요 없다. 고 말했다. 다음으로 들어온 학생이 선생님, 커피를 드셨나요? 물었고 두 번째로 들어온 학생이 그런 것까지 말할 필요 없다. 고 답했다. 나는 조금 얼굴이 빨개졌다. 고 생각했다. 마지막으로 들어온 학생이 선생님, 얼굴이 빨개지셨나요? 물었고 세 번째로 들어온 학생은 아무런 말이 없었다. 나는 커피를 쏟았다. 는 것을 처음 들어온 학생만 알았다. 자리에 앉으렴. 수업 시작할 시간이야. 오늘은 대꾸와 반복에 대해 배울 것이다.
더 명복. 은철은 전기장판을 끄는 것으로 청소를 시작한다. 사람들은 겨울에 꼭 전기장판을 켜둔 채 목 끝까지 이불을 덮고 죽었다. 탐폰을 가방에서 꺼내 반드시 앞주머니에 넣는다. 뒷주머니에 넣었다가 바지를 내리면서 변기에 빠뜨린 적이 있기 때문이다. 그를 왜 남자라고 생각했지? 생각하다가 그만 탐폰을 뒷주머니에 넣고 변기에 앉아버렸다. 탐폰을 앞주머니에 넣는 남자를 떠올린다. 은철의 오래된 이름은 김은영. 은영씨, 은영씨를 불러본다. 은영씨는 자신의 이름이 싫어서 그를 투고할 때마다 남동생의 이름을 겉봉투에 적었다. 마포구 서교동 삼칠공 다시 일삼 이백삼 호 김은철.
은철 씨, 은철 씨가 정한 이름으로 불러주자 은철 씨는 화장대 옆에 있는 액자 속 남자를 본다. 사진 속 남자는 얼굴에 꽃받침을 하고 애인의 어깨에 기대 웃고 있다. 화장실은 곰팡이 하나 없이 깨끗하다. 이렇게 깔끔한 사람이 자살을 하다니 빌라 주인이 괴롭다. 은철 씨는 그게 무슨 상관인지 알 수 없고 빌라 주인이 죽는다면 자살로는 죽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한다. 은철 씨는 시체가 있던 장판 주위를 뜯어낸다. 내가 비염이 있어서 참 다행이야. 전화벨이 울린다. 애인의 전화다. 첫 질문은 자주 같다. 이번에는 여자야 남자야. 은철 씨는 궁금하지 않아. 대신 모르겠어 라고 말한다. 남자의 집에서 가져온 매니큐어를 바르고 손톱이 닿지 않게 엉거주춤 노트북을 켠다. 퇴근 후 블로그에 홍보 글쓰기, 고독사, 경력 삼 년, 공릉동 특수청소. 남자는 창문을 빠짐없이 열어두고 나왔는지 떠올린다. 남자가 턱을 괴고 고개를 한쪽으로 기울인다. 사랑에 빠질 것 같다. 탁자 위 거울에 비친 내가 예쁘다. I miss understanding. 우산을 잃어버리지 않기로 다짐한 사람이 있다. 우산을 잃어버리고 집에 돌아가면 고양이한테 혼이 나니까. 우리가 눈이 마주칠 때 건네는 인사에 나는 안을 더 잘 발음하지만 너는 영을 더 잘 발음하고. 그런 우리의 감정에 대해 상의 발음은 내가 더 낫지만 양의 발음은 네가 네이티브고. 오늘도 나는 토익 대신 묘익을 공부하지만 대개는 낙제점이라. 어렵게 출제한 너와 공부가 모자란 나는 괜히 마음이 좀 그래서 너는 미안을 담당하고 나는 해요로 마무리한다. 몇백 년 만에 단 한 번 씨에이티 행성과 에이치오 엠오 행성의 궤도가 겹치는 찰나에 아주 잠깐 우리는 서로의 언어를 나눌 수 있다는데 그때는 우리가 함께 있지 못하다면 어쩌지? 이미 우린 상냥한 안녕을 나누게 되어 서로에게 미안한 상태라면 지구는 아마 우산을 잃어버리지 않기로 다짐한 사람이 우산을 잃어버리지 않고 집에 돌아갔다. 이날도 고양이에게 혼이 난다.
실공. 빈 나무를 올려다보며 누군가 말한다. 잎이 왜 떨어지는지 알아요? 열매가 익으면 잎은 쓸모없기 때문이요. 사람의 인과성은 습관적이다. 시간만 있으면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어. 남자가 말하자 강아지가 고개를 한쪽으로 약간 기울인다. 오디야, 이해하고 싶어? 오디의 이빨은 쌀알처럼 작고 쌀알처럼 강하다. 단단하게 뭉쳐있는 실공을 흐트러뜨린다. 쉽게 부러지지 않는 나무 토막도 씹어서 없앤다. 이유 없이 사람을 물지 않는다. 강아지라는 이유로 겁주는 사람은 물 것이다. 그의 다리나 손가락을 세게. 바람이 불지 않아도 가지가 움직인다. 살아있는 나무는 더 살아있는 것 같고 더 살아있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지 못해도 몸을 기울인다. 오디의 장난감에서 나온 실이 내 양말이나 가방에 붙어 있다. 나는 몸에 붙은 실을 떼어내지 않는다. 그것은 어디든지 간다. 동네 카페와 제주도, 내 꿈에도. 새가 날아와 내려앉거나 올라앉는다. 그것을 지켜보는 동안 강아지가 새가 있는 곳으로 크게 뛴다. 나는 줄을 놓친다. 대개의 나라.
뚜세 러브.
횟집을 지나가는 사람이 말했다.
내 꿈속 망아지 이름은 뚜세. 내 꿈속 다리 아픈 망아지 이름은 뚜세라서 뚜세.
정말 싱싱하다. 그렇게 말하고 먹고 싶다는 욕구로 이어지는 것이 이상했다.
뚜세가 뛰기 시작할 때 나는 말하지.
대개는 먹이가 없으면 동족끼리 잡아먹는다.
뚜세 파이팅! 내 잠꼬대 속 뚜세 파이팅을 하나 둘 셋 파이팅으로 들었다는 당신에게 하나 둘 셋 입을 맞춰주고 나면 뚜세는 어느새 저만큼 달려 나는 다시 잠드는데
그것도 없으면 자기 다리를 잘라서 먹는다. 모래도 진흙도 없는 수조에서 다리가 묶인 채 레고처럼 빈틈없이 쌓여있는 큰 개야. 누가 너의 이름을 대게로 지었니?
셋 둘 하나 다시 돌아온 뚜세는 넷 셋 둘 하나 다리가 아프지 않은 망아지.
삼 년 전 강남역에서 남자에게 살해당한 여자에게 한 남자가 말했다.
다섯 다리를 절지 않는데.
다음 생엔 남자로 태어나길. 그리고 그는 대게에게 말할 것이다. 다음 생엔 인간으로 태어나렴.
오늘 밤은 당신과 같이 누워 천장을 보다 다시 잠들다 하면 달 같은 걸 볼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달이 저물고 있는데.
도로 눈이 감겨 뚜새를 만나러 가면 어느새 뚜새도 하나 둘 셋도 사라지고 다리, 다리 아직 조금은 남아. 나는 말하지. 사랑해요.
나는 바다에서 유영하는 개들을 상상한다. 더 어둡고 더 깊은 바다. 그리고 음식에 관하여 생각한다. 어느 동물권 운동가의 인터뷰. 엄마가 있거나 얼굴이 있는 것은 먹지 않아요. 그러나 얼굴이라는 것은 너무 인간적인 생각이 아닐까? 나는 큰 개, 해삼, 버드나무, 플라타너스, 이름을 모르는 나무 우듬지에 아주 작은 벌레의 얼굴을 떠올린다.
내 잠꼬대 속 사랑해요를 살아야 해요로 들었다는 당신에게 살짝살짝 코를 갖다 대고 나면 사랑은 어느새 저만큼 달려. 나는 다시 하나 둘 셋 뚜새.
여기에 인사하는 나무 있잖아요. 누군가 말했을 때 사람의 손 모양이 아니라 흔들리는 나뭇잎을 먼저 보는 것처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하낭독회 성다영입니다.
지하낭독회 권창섭입니다. 네, 어, 지하낭독회 벌써 세 번째 예, 하게 됐는데 이번엔 영상 촬영으로 같이 하게 됐잖아요.
네.
사실 이 기획을 처음 이제 시작하게 된 연유 중에 하나가 제가 어떤 지원 사업에 이 기획을 넣었는데 아쉽게 탈락을 했고, 그 얘기를 이제 다영무에게 했더니 다영무가 바로 어? 우리 이거 하면 어떨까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무슨 생각으로 어떤 느낌 때문에 이걸 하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드셨나요?
어, 네.
네.
제가 저, 자신의 어떤 정체성에 관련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은 편인데, 어, 어, 올해 트랜스젠더 이슈도 굉장히 많았었고, 그렇기 때문에 더 이것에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제가 제 목소리가 이렇지 않고, 저는 물론 저지만 제 목소리가 예를 들면 창섭처럼 목소리 말을 만약에 제 목소리를 갖게 된다면 어, 어떻게 될까?
음, 음,
그러니까 목소리 뭐 그게 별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만 그렇게 뭔가 바뀌었을 때 저의 삶에서 어떤 강-, 굉장히 큰 부분이 변화할 것이라고 생각되었기 때문에 이걸로 낭독을 하면 정말 이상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 기획을 적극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네. 지하낭독회 원에서 했던 거랑 투에서 했던 것의 어떤 연장선인 것 같기도 해요. 우리가 계속 지금 우리가 옷 입은 것도 그렇지만은 서로 무언가가 교차되고, 어, 괴리되고 그러면서도 그게 하나의 그 덩어리를 형성하는 그런 식의 어떤 낭독회를 계속 기획해 왔었고, 그런 차원에서 이번에도
음.
뭔가 목소리가 떨어진 듯 하면서 다시 시공간에서 합쳐지고 이런 것들을 하면서 어떤 재밌는 지점들을 보시는 분들도 그리고 하는 저희도 발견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음. 네. 음. 네. 네.
음.
그리고 또 코로나 시국 때문에 실제로 어떤 현장에서 낭독회는 보통 현장에서 많이 진행하는 편인데 그걸 못하게 되니까 물론 어떤 아쉬워하는 사람도 물론 있죠.
음.
현장성에서 생기는 어떤 것들이 있으니까요.
음.
근데 그걸 못하게 되니까 오히려 뭔가 더 할 수 있는 게 많아지는 것도 생기는 기분이라서 정말 재미있는 시간이었고, 이거를 촬영해 주시는 이 피디님도 이런 어떤 뭐 샘플이나 이런 낭독 영상 같은 게 혹시 뭐 예시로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이렇게 했는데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낭독 영상이 이제, 이제 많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laughs> 해봅니다.
<laughs> 네. 그럼 실제로 저희가 이제 파트 원부터 파트 쓰리까지 실제로 촬영하는 과정에서 어떤 느낌이 들고, 음, 하는 동안에 어떤 생각들이 들었는지 하나하나 얘기를 해보도록 할까요?
음, 네. 네.
음.
일단 첫 번째로 자신의 목소리가 아닌 목소리를 들으면서 낭독을 하셨는데 기분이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음. 음. 저희가 사전 녹음을 했었잖아요. 예, 지금 이 공간 말고 다른 스튜디오에서 사전 녹음을 하고 연습을, 예, 다영무도 하셨겠지만 저도 이제 집에서 연습을 했는데, 연습을 할 때는 뭐 별 느낌이 없었고 그냥 이제 입 맞추는 거에 초점을 맞췄는데, 실제로 어떤 공간에서 이제 다영무 목소리가 되게 크게 저를 자극하고 저는 이제 텍스트를 읽는데, 그 아까 다영무도 말씀하셨지만은 이상하다는 느낌, <laughs> 이상하다는 느낌이 계속 들더라고요.
음. 네.
이게 원래 내가 쓴 시가 맞나? 그리고 지금 이 나오고 있는 목소리는 내 입에서 나온 건가 아니면 내 귀로 들어오는 목소리인가? 뭐 이런 우리 원래 기획도 몸과 목소리가 막 괴리되면서도 하나로 합쳐지는 그런 이상한 느낌이 들면서 약간 몸에서 긴장감이 많이 생겨났던, 어, 그런 경험을 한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네, 다영무는 어떤 느낌이 들으셨나요?
음.
네.
네, 저는 일단 너무 어려웠어요. <laughs> 왜냐면 그 시를 읽는 리듬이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사람마다 그거를 립싱크로 맞추는 것이 정말 어려웠고, 그런 약간 시를 읽는 것도 어렵지만 쓸 때도 저 자기마다 어떤 호흡이 있겠구나. 그건 너무 당연히 우리가 아는 사실이지만 실제로 이걸 들으, 듣다 보니까 음, 들으면서 그런 생각이 가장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자기만의 리듬이 있고 그거를 시를 쓸 때도 이 시에 많이 나타나겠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어렵게 <laughs> 낭독을 하였습니다.
<laughs>
두 번째 질문은 자신의 시에 동물 목소리가 반영되었는데 그건 어떤 의도에서 그렇게 목소리를 넣었는지 궁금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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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이제 저도 구월이라는 고양이와 함께 살고 있고, 이제 다영무도 오디라는 강아지랑 같이 살고 있는데, 그 죽기 전에, 죽기 전에 혹은 죽고 나서도 단 한 가지 소원이 있다면 뭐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생각난 게, 얘랑 같은 언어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한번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생각에서 쓴 시였는데도 불구하고 전 인간이다 보니까 확실히 인간 중심으로 얘가 하는 말들을 내 자의적으로 번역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아까 시 구절에 상냥 뭐 이런다고 했을 때 고양이가 냥 한다고 해서 저에게 상냥하게 대하는 것도 아니고 미안 이런다고 해서 저한테 미안하다는 뜻도 아닌데, 나는 그거를 굳이 내 시에 넣기 위해서 얘 말을 미안, 상냥, 뭐 안녕 이런 식으로 번역해서 인간 중심으로 놓고 있구나. 어쩔 수 없이 그 인간과 동물, 비인간 동물 사이에서 오는 그 커뮤니케이션의 실패와 어, 그렇지만은 함께하고 있는 그런 감정 같은 거에 대해서 한번 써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다영무는 오디를 이제 시에 <laughs> 넣을 때 어떤 느낌이 드셨는지.
네. 저도, 저는 일단 오디랑 같이 무언가를 한다는 게, 물론 이 스튜디오에는 없지만 굉장히 좋았고요. <laughs> 일단 저의 동물을 막 자랑하는 기분이 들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어, 저도 청선무랑 마찬가지로 그 시에도 나오지만 제가 실제로도 오디한테 무슨 말을 하잖아요. 못 알아듣지만. 그러면 오디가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켜? 이렇게 하거든요. 그럼 또 그게 정말 귀여워가지고 제가 막 더 이상한 말을 하곤 하, 하는데 그럴 때마다 제가 오디한테 오디야 이해하고 싶어?
음,
라고 말을 한단 말이에요.
음,
근데 그거는 제 입장인 거고 오디의 입장에서도 아, 쟤 왜 이렇게 말 못 알아들어 이렇게 <laughs> 생각할 것 같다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음. <laughs> 그쵸. 음, 음.
그래서 또 어떤 시가 인간만 다르게 이렇게 낭독을 하는 게 아니라 사물이 낭독하는 면 사물이 낭독하면 어떨까? 아니면 비인간 어떤 존재가 낭독하면 어떨까? 이런 상상도 저 혼자서 많이 해봤던 것 같아요.
네. 지하낭독회 계속 기대해 주시면 이런 기획을 계속 우리가 <laughs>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깨알 같은 홍보.
<laughs> 네.
네.
마지막 질문들 나눠볼까요? 음.
네. 세 번째 질문인데요.
음.
마지막 질문인데요. 동시에 서로 다른 시를 낭독해가는 어떤 충돌 속에서 어떤 기분이 드셨는지 궁금합니다.
음. 음.
다 보셨겠지만 이제 한 절반 부분까지는 저희가 이제 목소리가 겹치고 그 다음에 누군가 공백이 있을 때 서로 다른 목소리가 나오기도 하고 서로 이제 목소리 높낮이가 다르기도 하고 크기가 다르기도 하고 이러다가 중간 부분부터 이제 약간 꼬여있던 매듭을 푼 느낌? 음, 그 매듭이 묶여져 있다가 묶여져 있는 그 두 개의 실을 따로 이제 떼어놓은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음, 저는 좋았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제가 낭독을 하고 있는데 사실 거의 다 낭독이라고 했을 때 시인 혼자 낭독을 하거든요.
음.
근데 사실 뭐 저는 뭐 혼자 낭독하는 거에 크게 관심이 없다 보니까 옆에서 같이 낭독을 해주고 있다는 것 자체가 어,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음. 아.
그러니까 이게 뭐 보시는 분들이 무책임하지만 <laughs> 이해되도록 들리든지 말든지랑 상관없이 그냥 내가 혼자 낭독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 예, 그 자체가 되게 좀 편안한 느낌?
네. 음. 어.
오히려 편안한 느낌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혼자 낭독하면 되게 긴장되잖아요. 예, 잘 멋진 목소리로 쏙쏙 잘 들어오게 낭독을 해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는데 이거는 어차피 못 알아들으실 테니까 <laughs> 내 멋대로 낭독해도 되겠구나 이런 이제 편안함이 오히려 생겼던 것 같아요.
아. 음. 아. 네.
예.
그렇군요.
음.
저는 오히려 처음에 기획했을 때는 이게 동시에 들리면 아주 엉망이 될 것이다 <laughs> 라는 기획 의도를 갖고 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게 아예 들리지 않고, 그러니까 뭐 들리게 된다면 중간에 공백 정도 들리겠거니 이렇게 생각했는데 실제로 낭독을 해보니 어떤, 어, 박자가 서로 뭔가 겹쳐지는 지점들이 생기면서 신기했어요.
네. 음. 음.
저는 음악처럼 느껴졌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뭐 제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제가 어떤 리드하는 어떤 멜로디가 나간다면 창섭무는 약간 배경음악처럼 느껴졌다가 또 어떤 부분에서는 창섭무가 뭔가 멜로디 라인처럼 느껴졌다가 제가 또 배경음악처럼 느껴지고, 그래서 아니 시의 음악성이 있다는 것을 약간 방금 약간 같이 하면서 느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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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저희 이제 이제 지하낭독회 세 번째로 어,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이제 이 지하낭독회 유튜브 채널에서 어, 오늘 이 영상 말고도 다른 영상들, 다른 어떤 기획들로 찾아뵐 예정입니다. 어, 어떤 기획들 우리 생각하고 있는지 잠깐 뭐 스포일러 해주실 수 있을까요?
스포해도 되나요?
네, 스포 해보죠.
잠깐 스포를 하자면 하나는 누가와 낭독회인데요.
음. 음.
<laughs> 그게, 어, 우리, 저희가 이제 낭, 뭐 낭독회를 오프라인 행사로 잡게 되면 저녁 일곱 시에 행사를 보통 잡아요. 왜냐면 그때 퇴근하고 오는 시간이 맞기 때문에 그렇게 저녁으로 잡는데, 그렇게 보통 잡으니까 육아를 하는 어떤 사람들은 그 시간이 제일 바쁘고 제일 안 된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시간이 되는 거는 오전 열 시.
음.
그때가 가장 한-, 한가하다. 이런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래 그러면 우리 오전 열 시에 하는 <laughs> 낭독회를 하자 이랬, 이렇게 말했더니 그럼 그거 누가 와?
네. 음.
그래서, <laughs> 그래서 누가 와 낭독회를 하려고.
음, 네.
저도 못 올 수도 있어요.
<laughs> 음, 전 가겠습니다.
<laughs> 저는 어, 진짜요?
네. <laughs> 네.
저는 그럼 온라인으로. <laughs>
그 누가 낭독회를 비롯해서 어떤 행사 영상들뿐만 아니라 짤막짤막한 우리 이제 유튜브 채널을 활용해서 다양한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어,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laughs> 지하낭독회 권창섭
성다영이었습니다.
다시 <laughs> 웃음 그래요?
<laughs> 너무 웃겨요. 네.
너무 뻔뻔해?
네.
어.
<laughs> 어떻게 이렇게 안 웃기, 안 웃고 잘하지?